내장지방과 피하지방은 다이어트 방법이 다릅니다. 하이밸런스, 안녕하세요. 피티밸런스의 김진용입니다. 오늘은 복부, 뱃살을 효율적으로 빠르게 감량시키는 방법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복부 둘레 다이어트를 하기 전 내 뱃살이 내장지방형인지 피하지방형인지부터 확인하신 후 다이어트를 하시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복부지방은 내장지방과 피하지방으로 나뉘는데, 내장지방은 우리 몸속의 장기, 즉 내장 주변에 붙어있는 지방을 말합니다. 내장지방은 염증의 유발과 인슐린의 효율을 감소시켜 심장질환이나 당뇨병 같은 대사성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피하지방은 피부와 가까운 부분에 붙어있는 지방을 말합니다. 흔히 얼굴살, 팔뚝살, 똥배 등이 여기에 속하는데, 피하지방은 피부 아래에서 에너지를 저장하고 체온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내장지방형 복부 비만이신 분들은 겉으로 볼 때 배가 두 겹, 세 겹 접히고 아랫배를 손으로 잡았을 때 땅땅해서 손으로 잘 잡히질 않습니다. 피하지방형 비만이신 분들은 배가 올챙이처럼 불룩 튀어나오게 되고 손으로 잡았을 때 물렁한 부분이 많이 잡힙니다. 내장지방과 피하지방은 다이어트 방법이 다릅니다. 내장지방은 술이나 면, 당을 포함한 음료를 줄이는 식사법만으로도 복부의 사이즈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내장지방형 비만이라면 운동으로 전신 근육을 키우고 대사량을 높여서 소모 칼로리를 늘리면 부족한 칼로리만큼 체지방이 대신하면서 살이 빠지는데, 이때 소모하는 것이 내장지방입니다. 운동은 전신운동 같은 소모 칼로리가 높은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피하지방형 비만일 경우에는 복부 운동을 하면 복부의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열이 발생하고, 이로 인하여 피하지방은 체온을 유지하는 역할을 할 필요가 없어지며 피하지방층이 얇아집니다. 복부의 근육량이 늘어나면 복부 피하지방이 빠질 것이라 생각하는데, 정확히 말하면 복부의 근육량이 늘어나서 빠지는 것이 아니고 복부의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열이 발생하여 복부의 지방이 빠지는 것입니다. 복부의 근육량이 많더라도 사용하지 않으면 열이 발생하지 않고, 열이 생기지 않으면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피하지방은 계속 필요하게 됩니다. 즉, 근육이 많더라도 사용하지 않으면 피하지방이 빠지질 않아 복부 비만이 됩니다. 운동은 복부 운동 후 복부의 열이 계속 발생할 수 있도록 큰 근육의 운동을 지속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 몸의 근육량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몸을 움직여 발생하는 열이 부위별 체지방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복부 운동으로 복부의 열을 발생시킨 후 큰 근육 운동을 지속하여 몸의 열을 계속적으로 발생시키고 전신 운동으로 에너지를 소모한다면 내장지방과 피하지방을 동시에 태울 수 있게 됩니다. 내장지방을 더 빼고 싶다면 전신 운동에, 피하지방을 더 빼고 싶다면 복부 운동 후 큰 근육 운동에 집중하신다면 내 몸에 맞춰 복부 지방을 효율적으로 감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피티밸런스의 김진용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